자, 이번 시간에는요, 인수분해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의 식을 전개하여 풀어봅시다. 자, 일 번이에요, 일 번. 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네요. 자, 그럼 우리 예전에 전개 어떻게 풀어냈죠? 자, 이거 여기 먼저 곱하고 그 다음에 여기 곱해서 그대로 나열했잖아요. 자, 다시 쓸까요? x의 제곱 마이너스 x라고 쓰면 끝나네요. 자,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자, 이 번 마, 마찬가지예요. 자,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 플러스 이 라고 쓰면, 자, 얘도 마찬가지였죠. 분배 법칙으로 먼저 얘 곱해주고 얘 곱해주고 그 다음에 얘를 곱해주고 얘를 이렇게 곱해줬잖아요. 자, 그거를 나열, 나열한 다음에 예쁘게 한번 정리해 봅시다. 자, 먼저 곱한 거 x의 제곱이죠. 자, 그 다음에 곱하면 플러스 이 엑스. 자, 그 다음에 여기 곱한 거 마이너스 x. 자, 그 다음에 곱한 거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는 동량이기 때문에 계산이 가능하죠. 자, 그대로 계산해서 쓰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전개해서 쓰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라는 거 한번 알아볼까요? 인수분해. 자, 아래의 식을 전개하고 다시 인수분해하시오. 자, 인수분해란 우리 어떻게 했어요? 자, 먼저 이 번부터 볼까요? 이 번부터. 자, 여기다 먼저 쓸게요. 자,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이를 우리 앞에서 전개했었죠? 어떻게 전개했죠? 자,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이라고 우리를, 우리 이렇게 전개했어요. 자, 그러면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 전개를 하는 방법. 자, 여기 이렇게 전개를 했어요. 전개. 자, 그렇다는 거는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는 거를 우리 정반대 인수분해라고 할 거예요. 인수분해. 자, 인수분해. 즉, 전개의 반대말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인수분해가 뭐예요? 하는 거면, 자, 두 다항식에, 자, 여기 보이시죠? 두 다항식에 곱으로 나타낸 것을 우리 인수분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거 하나하나를 우리 곱을 곱꼴로 이루어진 인수라고 얘기할 거고요. 자, 곱해지는 마디 하나하나가 우리 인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인수를 곱으로 표현했다라는 걸 우리 인수분해라고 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 했었죠? 그럼 요거 전개하면 요대로 돌아가는 거고, 인수분해를 하면 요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여-, 여기서 이제 일 번을 풀어봅시다. 자, x, 자, x 마이너스 일에서, 자, 우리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전개해서 우리 x제곱, 그죠? 마이너스 x.
자, 얘는 전개를 한 거고 얘는 인수분해를 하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앞으로 어떻게 인수분해 할지는 앞에 수업으로 이제 진행하면서 인수분해를 어떻게 해나가는지를 이제 공부하게 될 겁니다. 자, 인수분해와 전개의 차이점, 인수분해는 뭐고 인수분해는 어떻게 하는 건지 한번 알아봅시다. 자, 먼저 소인수분해와 인수분해에 대해서 알아봐야 돼요. 자, 소인수분해는 자, 숫자를, 자, 여기 보세요. 숫자를 끝까지 쪼갠 겁니다. 인수분해는 식을 끝까지 쪼갠 거예요. 자, 봅시다. 자, 예를 들어서 십이를 우리 소인수분해 했을 때 이의 제곱 마이너스 곱하기 삼. 자, 그럼 인수를 먼저 보는 거예요. 자, 제가 먼저 할게요. 자, 십이를 우리 인수분해 하면 이, 육, 이, 삼. 자, 그래서 이의 제곱과 곱하기 삼으로 우리 인수분해가 가능하게 됐네요. 자, 그러면요, 인수는요. 자, 그러면 우리 인수는 뭐라고 하는 거예요? 인수는. 자, 인수는 약수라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소인수분해 인수를 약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인수를 약수라고 생각하면 되니까 약수에는 무슨 종류가 있죠? 약수에는? 자, 우리 선생님이 예를 들게요. 자, 육이 있어요. 육의 약수는요. 자, 일과 자기 자신이 있지 않나요? 자, 그래서 육에서 소인수 분해로 약수를 찾는 거잖아요. 자, 그러면 우리도 이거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그렇다는 거는 뭐가 있어요? 십이의 약수는 일과 십이, 즉 일과 자기 자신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소인수로 했었던 이와 삼이 있을 거고요. 약수잖아요. 그럼 이의 배수와 삼의 배수도 있겠죠? 그럼 사와 육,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여섯 개 이런 식으로 찾는 겁니다. 어때요? 소인수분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워온 겁니다. 그렇게 어려워할 게 없어요. 자, 근데 지금 그거를요. 자, 인수분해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앞에 했었던 예를 들었던 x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는 우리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 했었잖아요. 자, 그러면 이거에 대한 인수를 찾아보겠다는 거예요. 자, 그게 무슨 소리냐? 두 개로 찢어진 하나하나의 곱이잖아요. 지금 여기 뭐가 있어요? 곱이 있는 거 아니에요? 곱? 곱하기는 생략한다라는 법칙으로 우리 곱꼴이 남아있는 거잖아요. 자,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얘도 나타나기 위해서 얘도 인수를 찾겠다고 하면 뭐예요? 일과 그리고 자기 자신이 있겠죠? 자, 이렇게 자기 자신이 있는 거예요. 인수로요. 자, 그 다음에 찢어놨잖아요. 두 개를 고부꼴로 놓은 거니까 자기 자신 하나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하나짜리. 자, 얘도 필요한 거고요. 그 다음 하나짜리.
자, 이렇게 써서 여기에 인수는 하나, 둘, 셋, 네 개. 자, 이렇게 인수가 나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소인수 분해와 인수분해의 차이점을 한번 생각해보고 한번 봐보세요. 소인수 분해는 숫자를 끝까지 쪼갠 거고요. 인수분해는 식을 끝까지 쪼갠 겁니다. 전형적인 메커니즘은 같아요. 무엇을, 무엇을 쪼갰냐? 식과 숫자의 차이밖에 없는 겁니다. 잘 보고 표를 보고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연습 문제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선생님이 식을 한번 한 번 더 다시 더, 더 쓸까요? 자, x와 잠시만요. X 곱하기 x 플러스 일 그리고 x 마이너스 일에 대한 뭘 찾으라고요? 인수를 찾아보래요. 인수. 자, 지금 곱꼴로 이루어졌으니까 인수분해가 되었네요. 전부 다. 그러면요, 여기에 지금 곱이 있잖아요. 몇 개를 곱했죠? 지금 총 세 개를 곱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첫 번째로 찾아볼 게 뭐가 있죠? 일과 그리고 자기 자신이죠. 그대로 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참 지금 두 개로 이루어진 걸 찾으면 돼요. 두 개로 이루어진 거. 아, 아니구나. 바로 세 개. 여기 일과 자기 자신 찾았으니까 한 개짜리로 찾아볼게요. 한 개. 한 개로 이루어진 걸 찾아봅시다. 자, 그러면 x가 있겠고요. X 플러스 일이 있겠고요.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세 개가 있겠네요. 한 개짜리. 자, 그러면 우리 두 개짜리. 두 개짜리. 자, 여기 볼까요? X 곱하기 x 플러스 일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요, x 플러스 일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이렇게 두 개 곱한 게 있겠고요. 그 다음에 세 개를 줬으니까 세 개 곱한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는 바로 자기 자신이죠. 자기 자신입니다. 일과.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인수 몇 개죠? 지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 총 여덟 개 해서 찾으시면 됩니다.